안녕하세요. 남양주 진엘이디입니다. 지금 작업이 끝난 차량은 기아 K 팔 차량입니다. 네. 기아 K 팔 차량 같은 경우는 보통 이제 아크릴 ambient로 시공을 하고요. 차량에 순정 ambient가 없는 차량이라 내비 연동 포함해서 시공했습니다. 차량에 시공된 부위는 도어 트림 네 개, 그리고 대시보드 좌우 두 개, 그리고 추가 구성으로 풋등 일 열, 이 열, 그리고 도어 수납 네 개, 그리고 기어 다이얼 이렇게까지 시공해드렸고요. 이렇게 내비 메뉴에서 ambient를 조작 가능합니다. 순정처럼 조작이 가능한 거예요. 순정에는 없는 기능인 세븐 크로스 기능을 쓸 수가 있고요. 세븐 크로스 기능은 일곱 가지 색상의 자동 변환 모드입니다. 색깔이 천천히 바뀌기 때문에 순정 ambient보다는 좀 더 기능이 많다고 보시면 돼요. 그러면 다음 영상에 다시 뵐게요.